자, 부산을 갑시다, 여러분. 어, 이렇게.
이십오 번 좌석입니다. 십구 번 좌석입니다.
The new sound of the eighties. Suddenly you hear it everywhere. It's all beat and all talk. It tells you a story and makes you want to dance. Steve Fox examines an overnight phenomenon, rapping to the beat.
서울 지하철이랑 많이 비슷해요. 네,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당일치기로 부산을 왔고 이제 물건을 받아야죠. 부산에 온 진짜 이유가 있으니까. 아, 힘들어. 음. 이건 뭐야? 막 제가 생각하던 부산이랑 많이 다르네요. 시골인 줄 알았는데 그냥 서울 보는 것 같아요, 서울. 오실 때 됐는데, 아, 여기 버스도 되게 막 중국처럼 생겼고 막 되게 개발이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이런 걸 예상하지 않았는데 신기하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마빅 코멧. 이야, 너무 좋아요. 거울이야, 거울 그냥. 오스노벤타 사인도 있고 개 좋아요. 타이어는 뭐 그냥 많이 망가진 건데 괜찮아요.
srt를 기다립시다, 여러분. 집을 가야죠. 집. 열차를 타러 갑시다. 수서역. 팔 호차. 자, 일단 가봅시다. 육. 뭔가 뛰어야 될 것 같아. 칠, 팔. 자, srt 처음 타보는데 보면 이제 저기 뭐 언제 가는지 뭐 살짝 비행기처럼 생겼어요. 신기하게 생겼고 빠르다 그러는데 기다려 봅시다. 시작을 했고요. 자, 이제 타이어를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거 잘 닦아줬습니다. 림 테이프를 감아줄 건데 부담되네요. <laughs> 그러면서 림 테이핑 완료했고요. 타이어는 꽂았고 기역자 밸브가 없네요. 내일 받으러 가야겠다. 장착했고 오늘 완벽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안녕.